안녕하세요. 심는교회 이정한 목사입니다. 심는교회 말씀 묵상이 9번째 시즌 에스라로 돌아왔습니다. 원래는 매년 6월 초에 오순절의 시작과 함께 시즌제 말씀 묵상을 시작했는데요. 올해는 제 일상에 많은 변화들이 있어서 조금 늦어졌습니다. 그런데 또 막상 생각해보면 매년마다 변화의 순간은 계속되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상황을 마주하면 반복적인 일상의 루틴을 만들며 적응하고 그 일상 반복이 좀 단단해졌다 싶으면 또 다른 변화의 순간을 마주하게 되고, 인생은 정말 배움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저런 말들로 변명을 늘어놓고 있는 거죠. 심는교회 말씀 묵상은 목사의 설교에 의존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스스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신앙의 자립을 돕기 위해서 2019년에 여호수아부터 시작했습니다. 인트로에서는 혼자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제가 최소한의 배경 설명과 맥락을 제공하고요. 성경 본문을 낭독해 드린 다음에 outro에서는 본문에서 좀 더 주목할 만한 내용에 대한 설명과 묵상을 나누게 됩니다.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을 다뤄볼까도 싶었는데요. 약 10분 동안 이 모든 걸 다 하기가 버겁기도 하고 처음 성경을 읽는 사람들을 돕는다는 이 기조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볍게 묵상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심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말씀 묵상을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 묵상을 통한 저의 작은 섬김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심는교회는 지금 다니엘서 공동체 읽기를 하고 있는데요. 공교롭게도 다니엘서가 역대하 말씀 묵상과 에스라 말씀 묵상의 다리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본문의 직접적인 배경은 다르지만 역대하에서 시작되는 이스라엘 멸망과 다니엘의 포로 생활, 그리고 에스라의 포로 귀환으로 이어지는 역사적인 큰 맥락은 연결됩니다. 내일부터 에스라 본문을 읽어드릴 거고요. 오늘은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에스라서를 읽을 때 알아두면 좋을 역사적인 배경과 에스라서에 관한 몇 가지 꿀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에스라서를 읽을 때 가장 중요한 역사적인 배경은 페르시아라는 나라와 고레스 왕입니다. 고레스 왕의 포로 귀환 명령으로부터 이 에스라서가 시작되기 때문인데요. 고레스 왕은 페르시아의 왕이지만 몰락한 메대, 즉 미디아 왕족의 후손입니다.
메대의 마지막 왕의 외손자가 고레스인데요. 그는 메대의 많은 장군들과 함께 새로운 페르시아 왕조를 건설하게 되죠. 그래서 보통 바벨론 다음에 페르시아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다니엘서에서는 바벨론의 벨사살 다음으로 메대의 다리오 왕을 언급하다 보니까 어딘가에서는 바벨론, 메대, 페르시아로 설명하기도 하고 다른 곳에서는 바벨론, 페르시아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나라에서도 통일신라가 멸망하고 후 삼국시대를 거친 후에 그 다음에 고려가 시작되잖아요. 그런데 역사를 자세히 구분하면 후 삼국시대도 언급을 하긴 하지만 큰 맥락에서는 신라에서 고려로 이어진다고 말하는 것처럼 저도 바벨론, 메대, 페르시아든 바벨론, 페르시아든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메대가 몰락한 후에 리디아라고 하는 좀 더 서쪽에 있는 나라가 메대를 정복하려고 하니까요. 이 메대를 복속하고 리디아를 정복하면서 이 고레스가 페르시아 시대를 엽니다. 고레스의 다음 목표는 바벨론이었는데요. 바벨론의 마지막 왕인 나보니두스와 그의 아들 벨사살이 바벨론의 주신이었던 마르둑을 믿지 않으면서 마르둑 신앙을 믿는 사람들을 탄압했습니다. 이 일로 바벨론 왕조는 마르둑 신의 사제들과 백성들로부터 원성과 비난을 받게 되죠. 뿐만 아니라 제국 내부의 빈부격차로 인한 사회적 갈등의 골도 굉장히 깊었다고 합니다. 고레스는 바벨론 내부의 문제를 이용해서 마르둑 신의 사제들의 권리와 종교의 자유를 보장해주겠다고 약속했고요. 결국 BC 539년에 피 한 방울 흘리지도 않고 바벨론을 점령하게 됩니다. 고레스 왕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던 유대인들은 물론이고 다양한 민족들을 고향으로 돌려보내주는데요. 그들의 신앙과 삶을 재건할 수 있도록 재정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인간의 기본권에 대한 최초의 선언을 하기도 하고요. 종교의 자유를 보장해 주기도 하죠. 군인들에게는 점령지 주민들을 약탈하거나 위협하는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금지시켰고, 점령지를 개발할 수 있도록 공공 프로젝트를 만들고 실행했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1879년에 발굴된 고레스 실린더에 기록되어 있다고 해요. 약 9인치 정도, 그러니까 약 23cm 정도의 크기를 가진 이 고레스 실린더는 BC 536년경에 기록된 고레스 왕의 필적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현재는 대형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고 하죠. 이 실린더가 발굴되기 전까지 많은 비평가들은 에스라서에 기록된 고레스 왕의 포로 귀환 정책은 허구라고 조롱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고레스 실린더의 발굴과 함께 오히려 그들의 비평이 허구가 된 셈입니다.
어쨌든 이 에스라서는 이 고레스 왕의 귀환 명령과 함께 시작됩니다. 에스라 1장 1절부터 4절을 내일 본문 읽겠지만 그래도 읽어봐 드릴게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왕위에 오른 첫 해이다. 주님께서는 예레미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고레스는 온 나라에 명령을 내리고 그것을 다음과 같이 조서로 써서 돌렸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다음과 같이 선포한다. 하늘의 주 하나님이 나에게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를 주셔서 다스리게 하셨다. 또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 그의 성전을 지으라고 명하셨다. 이 나라 사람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사람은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 곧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그 백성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 빈다. 잡혀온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누구든지 귀국할 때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그 이웃에 사는 사람은 그를 도와주어라. 은과 금과 세간과 가축을 주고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에 바칠 자원 예물도 들려서 보내도록 하여라. 아멘. 자, 그러면 역사적 배경은 여기까지 하고요. 에스라서의 특징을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에스라서에서 에스라는 6장에서야 처음 등장합니다. 에스라서가 총 10장인데요. 정작 이 성경의 제목으로 붙은 에스라가 한참 뒤에 나온다는 거 되게 당황스럽죠? 저도 에스라서를 처음 읽을 때 엄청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1장부터 5장에서는 에스라 이전에 시작되었던 1차 포로 귀환과 성전 재건 시도에 관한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나옵니다. 둘째는 히브리 성경에서는 에스라 느헤미야가 한 권이라는 거예요. 특이하게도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 모두 1인칭 내러티브가 각각 들어있고요. 다양한 서신들이 나오게 되고 또 수많은 명단들도 나옵니다. 이 에스라 느헤미야서가 구조적으로 비슷한 특징을 공유하고 있는 셈이죠. 세 번째는 12권의 소예언서에 속하는 학개와 스가랴에 관한 언급이 있습니다. 다른 성경에 관한 언급이 또 다른 성경에 나올 때 참 흥미롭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세 가지 특징이 있고 앞으로 차차 말씀 묵상하면서 다른 특징들도 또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에스라서는 포로 귀환과 성전 재건을 둘러싼 여러 갈등과 성전 재건 이후에 무너진 공동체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지에 관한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코로나 이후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같은 고민거리를 던져주는 셈이지요. 그러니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가끔씩 설교를 통해서 들려지는 에스라에 관한 이야기 말고 흐릿하게 전해들었던 에스라에 대한 기억도 말고 에스라서를 직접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한국교회로 표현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고 대화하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에스라서 본문을 함께 읽어 가시죠. 내일 뵙겠습니다.